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핫 이슈 속의 법률 쟁점 시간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로건인 김준영 씨와 정은주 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제는 구설수를 가지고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실제 폭로된 증거들을 가지고 명예훼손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명예훼손을 알아보기에 앞서 실제 폭로된 내용이 두 가지인데 이 부분이 유죄 가능성이 있는지 수사를 개시할 가능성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는 헤이로TV 영상에 올렸기 때문에 더보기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어제 폭로된 내용 두 가지는 퇴폐업소에 다녔다, 그리고 초대남으로 활동을 하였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결론을 살짝 말씀드리면 유죄의 증거로 쓰이기에는 조금 빈약한 내용들입니다. 카톡 내용과 채팅창 내용인데요. 상대방이 장난으로 그런 것이다, 실제로 한 적은 없다라고 반박을 하면 추가 증빙이 없기 때문에 유죄까지 가기는 지금 단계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제보하고 폭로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그리고 명예훼손에 해당되지는 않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명예훼손은 공공의 이익이 있으면 무죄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공공의 이익은 사실적시 명예훼손에만 적용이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허위라고 판명이 났더라도 내가 사실이라고 믿고 그에 대한 정당한 근거가 있으면 여전히 공공의 이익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해당 그 폭로된 사실들이 범죄가 되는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명예가 실추되었는지 그리고 그 명예가 실추되었더라도 공공성과 사회성을 띤 의견이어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과거 판례를 예를 들자면 황우석 사태 때 논문 조작에 대해서 인터뷰도 하고 토론회에서 말도 하였습니다. 황우석 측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였고요. 결국 무죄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공공성과 사회성을 띤 의견이기 때문이라고 하였는데요. 이번 사안이 바로 그런 것인지 보는 것입니다. 가짜 사나이가 매우 인기가 높은 채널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활약하는 교관들은 당연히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인 건 맞습니다. 더더군다나 성과 관련된 이슈는 요즘 매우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더더욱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전 여자친구가 보복의 감정 혹은 화가 나서 여러 이유가 섞여서 제보를 하였다 하더라도 바로 공공의 이익이 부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면 주된 목적이 그러하기 때문에 인정할 수 있다라고 판례는 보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깔끔한 이미지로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는 교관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제보 내용은 충분히 의미 있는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유죄이든 아니든 이미지 실추는 불가피한 부분이 있고 이런 것들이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공공의 이익이 있다라고 볼 여지가 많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